안녕하세요. GTA 아리랑입니다. 수요일인 이곳의 FA 시장은 아주 조용한데요. 예상은 했지만 많이 조용하네요. 시즌이 끝나고 모든 초점이 FA 시장에 맞춰져 있는 시점인데 이것은 외부적인 것이고 내부적으로는 트레이드 시장도 활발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FA 시장에서 큰 돈을 들여 선수들을 영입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자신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자산, 선수들이죠. 이 자산들을 돌려서 팀을 보강하는 방법을 찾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현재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구리엘 주니어, 알레한드로 커크, 랜덜 그리칙, 데니 젠슨, 그리고 로스 스트리플링 등의 메이저리그 선수들과 마이너리그 선수들을 이용해 트레이드의 스케일에 따라 상대 팀들과 딜을 만들어 내려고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론토는 트레이드 시장의 이용이 적었지만 이번같이 FA 시장이 얼어있는 상태에서라면 과감한 트레이드를 통해서 그들이 얻고자 하는 선수들을 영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실제로 92년과 93년 월드시리즈 우승 당시에도 대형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했던 선수들의 큰 활약이 있었고요. 조 카터와 로비 알로마의 트레이드 말이죠. 샤파이로 사장이 레이와 세미언 없이도 팀을 보강시킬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듯이 여러 각도에서 선수 보강에 대한 준비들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오늘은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FA 시장 말고 트레이드 시장을 통해서 찾을 수 있는 선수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토론토가 우선적으로 필요한 내야수들에서 찾아보면 클리블랜드의 3루수 호세 라미레즈, 현재 계약 상태는 2022년에 1200만 달러 그리고 2023년에 1400만 달러로 엄청 저렴한데요. 클리블랜드가 사실 트레이드를 할 필요는 없지만 그의 최고 가치를 이용하기를 원한다면 지금이 그 기회겠죠. 현재 29살인 라미레즈는 세미언의 작년 기록은 못 미친다고 해도 리그 최고의 엘리트 선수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스위치 타자로 3루수 말고도 2루수와 유격수까지 모두 가능하고요. 토론토로 이적이 가능하다면 토론토로서는 내야 문제와 세미언을 대체할 선수로 이만한 선수가 없어 보입니다. 문제는 역시 비용이겠죠. 클리블랜드의 요구사항이 많을 것이고요. 클리블랜드 출신의 애킨스 단장이 매년 클리블랜드와의 협상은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수확은 없었습니다. 지난 2년간 린도어와 클루버에 대해서 이야기는 많이 했지만 결국 영입에는 모두 실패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번 오프 시즌의 토론토가 예년과는 다르기 때문에 마침내 애킨스 단장이 딜을 만들어내길 기대해봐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애리조나의 이루수 케텔 마르테. 마르테가 시장에 나온다면 아마도 난리가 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앞으로 세 시즌 그의 연봉 총액이 3천만 달러로, 네, 한 시즌에 3천이 아니고 세 시즌요.
28살의 내외야 수비가 가능하고 스위치 타자이고 2019 시즌에 3할 2푼 9리의 타율과 32개의 홈런을 쳐내면서 MVP 타입 시즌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올해는 부상 등으로 경기에서 빠지기도 했지만 토론토로 이적만 가능하다면 정말 탐나는 선수입니다. 마르테 역시 비용이 문제인데 애리조나가 로비레이를 돈까지 주면서 토론토에 넘겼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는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클랜드의 맷 채프먼. 오클랜드가 이번 스토브 리그를 통해서 보면 팀 전체가 세일 모드에 들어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채프먼의 수비는 워낙 유명해서 설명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위 두 명의 선수 영입에 실패한다면 차선으로 선택해 볼 수 있는 선수인데요. 이 선수의 문제는 30%가 넘는 높은 삼진율인데 2019년 36개의 홈런과 삼진율 21.9%대로만 돌아갈 수 있다면 이 선수의 영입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28살의 그를 현재 오클랜드의 팀 세일 모드를 틈타서 7년 전 조시 도널슨을 데려왔을 당시처럼만 된다면 토론토로서는 대박도 칠 수 있을 것이고요. 오늘은 FA 시장이 좀 조용해서 트레이드 시장에서 토론토가 필요한 내야수들 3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이번 스토브 리그가 매우 느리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이런 조각 영상들이 자주 올라가게 될 것 같네요. 양해들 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새로운 소식들이 올라오는 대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So long. Yeah. Yeah!